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육 절, 구약성경 제일 처음 창세기 이십이 장 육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해서 읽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육 절로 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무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계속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아, 오늘부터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는 약 두 달 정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두 달 정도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아니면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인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늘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앞에 것들을 걱정하지요. 염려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아무것도 걱정할 정도로 대단히 든든한 사람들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는 불안한 사람들이에요. 당장 눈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걱정되고 염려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믿음으로 살면 내게 주어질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선한 모습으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어떤 아프리카에서 있어졌던 실질적으로 선교사가 경험한 내용입니다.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그런 선교사가 아, 이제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그 종족에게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았습니다. 아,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 지역에 아주 깊은 아, 가뭄이 들었어요. 오늘날처럼 뭐 먹고 살 것들이 다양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 당장 이렇게 곡물이 자라지 않으면 아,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대단히 열악한 곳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의 신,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기우제를 드리는 거예요. 비 좀 내리게 해달라고. 근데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여러 시간, 여러 날 동안 그렇게 간절하게 많은 사람이 모여서 자기들의 신에게 간절히 원했지만 비는 내리지 않았어요. 그것을 본 이 리빙스턴 선교사님이 내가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그리고 혼자, 혼자 정말 열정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그냥 비를 주시면 참 좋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요, 내가 원하는 걸 뚝딱 도깨비 방망이처럼 내려주시면 참 좋을 텐데, 때로는요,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만이 생각하시는 다른 것들을 준비해 놓으세요. 리빙스턴 마음속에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주셨어요. 비가 올 거다, 조금 이따 올 거다, 그런 응답이 아니었어요. 숲속을 찾아봐라. 그럼 내가 준비한 것이 거기 있을 것이다. 그런 응답이 왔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응답인가? 뭘 찾으라는 건가? 그리고 부족민들을 설득해서 그들과 함께 무엇인가, 뭔지 모르지만 무엇인가를 찾아놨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찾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엄청나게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모든 마을 사람들이 예전에 있었던 그곳을 옮겨서 그 발견한 그곳으로 이전해서 말 그대로 번화, 번영스럽게 살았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뭘 발견했을까요? 하나님이 뭘 준비해 놓으셨을까요? 가뭄 때문에 당장 먹고 살 것이 없어서 죽어야 될 판에 하나님은 리빙스턴을 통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강이었어요. 숲속에 가려져 있었던 강물을 발견한 거예요. 비가 안 와도 강물은 밀림 속에 있으니까 쉽게 마르지 않잖아요. 어디선가 또 솟아나는 곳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흐르잖아요. 그곳에 이전해서 살게 됐다는 거예요. 이, 이전하는 날 이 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리빙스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집을 짓기 이전에 당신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예배처소 교회부터 집시다. 그리고 교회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필요한 것이든 아니면 우리는 갈피를 잡지 못하고 도대체 이런 상황 가운데 뭐가 필요하지? 아무것도 몰라서 더 방황하고 힘들어할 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절대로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깊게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잘 아는 내용이잖아요. 백 살 때 얻은 그 아들, 청소년이 되어서 하나님이 야, 너 그 아들 나한테 바쳐, 번제물로 드려, 죽이라는 소리잖아요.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정말 그 아들을 번제물로 드리려고 첫 번째 칼을 들어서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그의 그 행동을 멈추게 하시죠. 그리고 미리 준비된 어린 숫양을 뒤에 감춰 놓으셨지요. 아들 대신 그 숫양으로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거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앞부분에도 있고 뒷부분에도 계속 연결이 됩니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좋아요. 미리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멘.
자, 그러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것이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것, 준비해 놓으신 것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제 나름대로 몇 가지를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어떤 거다라고 특정지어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지 못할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어떤 건 구하고 어떤 건 아니어서 안 구하고 이게 없다니까요. 모든 걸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들을 구하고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실 때 순서를 보세요. 뭐 첫 번째 날부터 여섯 번째 날까지 뭐 굳이, 굳이 굳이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인간을 위해서 미리 다른 모든 것들, 인간이 살기에 편안한, 편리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셔서 두둥 등장하게 하셨다는 거죠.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구비해 놓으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하시고 채우시는 재미를 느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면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하게끔 내버려두는 게 그게 효도잖아요. 그죠? 예전에 한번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옛날 옛날에 왕이 있었던 시대죠. 나라의 효자, 효, 효녀들을 좀 어, 칭찬하고 상을 주려고 어, 추천서를 받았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선별이 됐습니다. 효자랍니다. 그래서 왕이 몰래 그 집을 가봤어요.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효자라고 하는 소문이 났고 이렇게 상까지 받게 되었는가? 근데 이 나무꾼이 아침에는 그 어머님이 해주는 밥을 꼬박꼬박 숟가락에다 막 고기 올려주고 생선 올려주고 그 반찬 막 간단하게 아주 그냥 편안하게 식사를 하더니 자기 혼자 일하러 가고, 일하러 갔다가 저녁 늦게쯤 이제 뭐 저녁 뉘엿뉘엿 해가 질 때쯤 내려왔는데 어머님이 국을 데펴가지고 따뜻한 물 데펴가지고 세숫대야에다가 발 내밀어. 그리고 손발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씻겨주고 있더랍니다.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이 무슨 효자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왕이 알고 나서 아, 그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뭐죠? 그게 어머님이 원하는 거였어요. 어머님이 기뻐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걸 간절히 소망하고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서 구하는 자에게 그것들을 허락하시고 주시는 재미로 사시는 분이에요. 재미라는 말을 해서도 죄송합니다만은 하나님 그런 재미를, 재미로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 이건 미안해서 못 구하겠고, 이건 너무 커서 못 구하겠고, 이건 말이 안 돼서 못 구하겠고, 이게 어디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인 걸 안다고 한다면 우리는요, 낯 두껍게, 낯 두껍게 하나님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자꾸 달라고 하셔야 돼요. 물론 거기에 합당한 헌신과 충성이 뒤따라야 되겠지요. 헌신과 충성 없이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것은 기복적인 신앙일밖에 안 되니까요.
자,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되 어떤 걸 준비하시냐? 모든 걸 준비하세요.
아멘.
한 가지도 뭐 거를 거 하나도 없어요. 물론 물론 악에 처한 것들은 도저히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고 하나님 응답 안 하시겠지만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어떠한 것이든지 여러분들 눈앞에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시는가? 도울 사람을 준비하세요. 앞서도 이야기, 예화를 드린 것처럼 비가 오게 해달라 그러면 엘리야 시대처럼 그냥 비만 내리면 되잖아요. 그게 직설적이고도 간단한 응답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셨다고요? 숲속을 탐험해봐라, 살펴봐라, 찾아봐라. 그리고 강을 준비해 놓으셨단 말이에요. 강을. 물론 원래부터 있었던 강이었겠지만 몰랐던 강을 발견하고 가뭄과 관계없는 삶을 이 사람들이 살게 됐잖아요. 이제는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 필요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뚝딱 해주시는 것도 은혜지만 그런 경우보다는요, 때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자를 허락하십니다.
아멘.
돕는 천사를 보내십니다.
아멘.
돕는 성령님을 허락하십니다.
아멘.
대단한 거잖아요, 여러분. 이것도. 나는 아무것도 안 할 테니까 하나님 이거 도와달라고 뚝딱 이거 이런, 이런 요행 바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시는데 나를 위해서 사람을 준비해 놓으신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지만 자기의 연약함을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을 포기했던 모세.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찾아가셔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야 되겠다. 무슨 소리예요? 나는 이미 실패한 사람이고요. 나는 입술이 둔해서 할 말도 못할 사람입니다. 여기 입술이 둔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가 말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긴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저는 이 의미를 도저히 납득이 안 가요. 왜? 그가 어렸을 때부터 갓난아기 세 달 됐을 때부터 애굽의 바로 궁에서 왕자로 살았잖아요. 얼마나 교육과 눈으로 보는 교육, 귀로 듣는 교육, 얼마나 많은 교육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그가 말을 할 줄 모른다?
물론 배운 사람이라고 말 잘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 못하라는 법은 없어요. 그런데 그 정도의 학식과 그 정도의 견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말을 하지 못한다? 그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근데 저는 제가 해석하는 관점에서 어, 사람들마다 각자의 어떤 해석하는 성향들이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완벽하게 어긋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상상하시고 묵상하실 때 나름대로의 상상의 날개를 펴시기 바랍니다. 그가 말을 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나 바로 왕, 쟤 정말 무서워요. 나 어렸을 때랑 권력을 가지고 어쩌면 암투를 벌였던 사람인데 그가 지금은 왕이 됐고 나는 실패자가 되어갖고 이 광야에 나와서 겨우겨우 입에 풀칠이나 하고 그냥 아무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내가 그 왕한테 가서 내가 무슨 말을 해요? 할 말도 없어요. 그 기세에 꺾여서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덜덜덜덜 떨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누굴 보내셨어요? 너에게 말 잘하게 해줄게, 입술 내봐 하고 안수하셨어요? 아니요. 담대한, 말 잘할 줄 아는 그 형 아론을 붙이셨잖아요. 아론은 그 바로왕이랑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고 바로와 더불어서 바로왕에게 가서 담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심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돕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귀하지만 서로에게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귀한 거예요. 왜? 그 사람이 나를 돕는 사람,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그 인간의 존엄성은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각별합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고 존중하고 사랑해 줄 필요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를 돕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것 중에 사람도 준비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보낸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함부로 대할 수 있겠어요? 바른 인간관계를 가지고 사랑하면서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데 우리를 돕는 사람, 돕는 천사, 돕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사실. 이걸 깨닫고 나의 연약함만을 바라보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난 못해. 아, 나는 그런 능력의 사람이 아니야. 나는 그런 위인이 아니야. 그렇게 바라봐야 자꾸 절망밖에 안 하잖아요. 나는 약하나. 나는 정말 보잘것없지만 나에게 돕는 자를 미리 예비하시고 보내주실 그분이 계시기에 늘 담대하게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하나님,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으신다. 나를 돕는 사람, 천사, 성령님을 준비해 놓으신다. 자, 이것보다도 강력한 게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천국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다른 것들도 첫 번째, 두 번째도 참 은혜 충만한 이야기지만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그 원인, 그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천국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미리 하신, 예비하신 그 천국에 우리가 주인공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는요, 하나님이 때로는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으셨지만 내 눈에 아직 펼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는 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믿음 가지고 아 그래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이야 걱정하지 말아야지, 그러다가도 시간 좀 지나서 믿음이 조금만 연약해지면 아이고 불안하다, 어떡하지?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삶 속에 어떻게 항상 기뻐함이 올 수가 있겠습니까? 항상 기뻐함이 없, 없지요. 내게 사람을 베풀, 어, 준비해 놓으셔서 붙여주시고 천사를 보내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지만 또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눈이 있고 감각이, 육신적인 눈과 육신적인 감각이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믿음이 조금만 연약해져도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해서 준비한 사람 없나 보다. 아무리 눈 씻고 쳐다봐도 그런 사람 없네. 아니, 천사라도 동원하셔야 되는데 천사도 안 보이네. 내게 성령 충만하게 해서 내 마음을 만지셔야 되는데 왜 내 마음이 자꾸 불안해질까? 항상 기뻐하는 삶 살 수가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세상은 이렇지만, 내 형편은 이렇지만, 이 세상은 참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이렇고 저렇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나중에 내 생명이 다하는 그날 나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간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미리 예비하신 그 나라가 있다. 나는 거기에 주인공이다. 나는, 나는 거기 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 보세요. 앞에 첫 번째, 두 번째가 잘 해결되지 않고 내 믿음 때문에 불안해져도요, 이것만 붙들어도요, 우리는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항상 자신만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의 집엔 방이, 방이 많아. 어린이 방, 어른 방. 쓰고 닦고 빌려줘도 천국 창고는 비지 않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는요, 꽉 차서 더 이상 못 들어와, 이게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천국에 다 들어가도 내 자리, 내가 들어갈 그 천국의 자리, 내 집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지금 예비해 놓으셨다니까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이미 하나님 나라의 내 집을, 하나님 나라의 내 집을 이미 등기해 놓으셨어요.
아멘.
그리고 이 기쁨 속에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아버지 번제 드리러 간다 그러면서 번제 드릴 도구는 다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없네요. 제물이 없네요. 제물 어디 있어요, 아버지? 아, 이게 누구나 의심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 장작 가져가고 칼 가져가고 어, 그 다음에 불 씨앗 다 가져가는데 정말 중요한 번제물이 없잖아요. 어쩌면 그 제단, 그 제사 지내는데 번제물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거 어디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미리 준비해 놓으실 거다. 근데 그 미리 준비해 놓으실 거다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 참 불안했을 것 같아. 정말 예비해 놓으실까? 준비해 놓으실까? 안 준비해 놓으시고 정말 내가 내리치는 순간 그것으로 내 아들의 생명이 끝나는 거면 어떡할까? 불안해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끝까지 불안해하면서도 믿음을 지켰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불안할 수 있어요. 세상이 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가 판을 치고 있어요. 안 불안한 사람 여러분 어디 있었습니까? 저도 사실은 불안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지금은 아주 무뎌져서 에이 몰라 하고 살지만 초창기 때부터 아무튼 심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려움 안 느끼신 분도 있, 있는가요? 두려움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래도 끝까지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걱정되고 염려되고 이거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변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정말 칼을 내리치는 순간까지 왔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신 양을 바라봤을 때 그때의 기쁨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전 예배처럼 허무한 것을 기뻐하는 세상 사람들, 허무한 것, 돈을, 명예를 얻으려고 그거 얻어서 깔깔대고 확 기뻐하고 하는 사람들 보세요. 시간 지나면 별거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고 또 욕심이 또 생기잖아요. 그런 기쁨이 모세의 기쁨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것 훨씬 이상의 기쁨이었을 것 같아요. 왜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다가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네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네가 아브라함 네가 나를 독자 아들보다 사랑하는 줄 이제야 내가 인정한다. 알아준다. 그러면서 미리 준비한 그 숫양을 보여주시잖아요. 그때의 아브라함의 기쁨은 인생을 살면서 여전까지 누려왔던 그 기쁨과는 전혀 비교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이 있었을 거예요. 저는 하나님 미리 준비해 놓으십니다. 이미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멘.
흔들리지 말고, 아니 흔들릴 수 있어도 끝까지 여러분들 믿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미리 준비하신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때 그때마다 아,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보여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